성매수 혐의 관련 조사 과정에서 기록이 남지 않은 무기록 조사가 문제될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나요? 무기록 조사는 조사 내용과 진술이 공식적으로 기록되지 않아 진술 왜곡, 강압 가능성, 방어권 침해 등의 우려가 크므로 이러한 상황이 발생했을 경우 즉시 변호인에게 상황을 알리고 법적 조치를 의뢰해야 합니다. 수사기관의 무기록 조사 사실을 공식적으로 문제 제기하고 조사 과정의 적법성과 진술 내용의 신빙성을 다툴 근거로 활용할 수 있으며 이후 수사 및 재판 과정에서 진술 임의성 및 조사 절차 위반을 주장해 증거능력 부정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조사 시에는 무기록 조사 내용에 대해 불리한 자백을 피하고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며 모든 대화 및 상황을 기록하거나 증거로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며 초기부터 법률 전문가와 협력해 무기록 조사 논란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적절히 대응하는 것이 사건의 유리한 전개에 결정적입니다.